안녕하세요. 알리보물찾기입니다. 차에 탄 순간 발밑에서 바스락거리는 먼지 소리. 혹시 청소기 없어서 손으로 털고 계신가요? 오늘은 차 앞먼지, 부스러기, 털까지 싹 다 빨아들이는 진짜 유용한 아이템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SGUK 차량용 무선 미니 청소기입니다. 이 제품 생각보다 굉장히 작습니다. 컵홀더에 쏙 들어갈 만큼 작고 가방이나 글러브 박스에 넣고 다니기에도 부담 없어요. 하지만 흡입력은 작지 않죠. 무려 98,500Pa까지 가능한 고성능 흡입력. 작은 과자 부스러기부터 시트 틈에 낀 먼지까지 강하게 쓱 빨아들입니다. 게다가 단순히 흡입만 되는 게 아닙니다. 에어 블로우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먼지를 불어내야 할 때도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노트북 청소나 책상 주변 정리할 때도 유용합니다. 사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전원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 작동하고 충전식 무선이라 선 없이 자유롭게 사용 가능해요. 차문 열고 뒷좌석까지 이동할 때도 끊김 없습니다. 소음은 어느 정도 있는 편이지만 작은 청소기 치고는 꽤 견딜만한 수준이고 성능에 비하면 훨씬 만족스러운 수준이에요. 먼지통은 간단하게 분리해서 비우고 필터도 물로 씻어서 다시 쓰면 됩니다. 소모품 부담도 없죠. 요즘은 차 안도 인테리어 시대잖아요. 깔끔한 공간을 유지하려면 이렇게 작지만 강력한 무선 청소기 하나쯤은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이 제품은 할인 중이라 가성비도 괜찮은 편이에요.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 자세히 보기란에 적어놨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